안녕하세요. 주말 아침입니다. 흐리고 계속 비가 온다고 하는데 잠깐 비가 내리질 않습니다. 이제 이따 계속 비가 오리라고 예보가 돼 있는데, 간만에 여기로 왔는데 벌목을 했습니다. 벌목을 해버리고 숲이 다 망가졌네요. 그래서 벌목 안 한 그런 부분들을 한번 보고 안전에 유의하면서 잠시 산행을 해볼 예정입니다. 산행을 하다 보면 어느 날 갑자기 숲이 사라지기도 하고 허벌판에 길나듯이 나무가 베어지고 길이 나고 종종 있습니다. 남겨두었던 산들도 중장비 바퀴 아래 다 사라지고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산 주인이 또는 나라가 그렇게 한다는데 무슨 불만이 있겠습니까? 땀 흘리며 산행을 하는데 목적을 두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비가 오락가락 할 때는 어차피 여름에 땀을 흘린다 생각하고 비를 안 맞아도 흠뻑 젖기 때문에 각오를 하고 산행을 합니다. 비 좀 맞는다고 해서 큰 병 나는 것도 아니고 조심조심 미끄럽지 않게 그렇게 산행을 하는 게 필요합니다. 아무튼 계곡을 따라 쭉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건너편으로 넘어가라고 하니 여기는 완전 급경사입니다. 그래서 살짝 산쪽으로 돌아서 이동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폭우가 오고 그럴 때 계곡들이 매년 변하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무작정 내닥기보다는 확인을 하고 그렇게 조심스럽게 이동을 해야 합니다. 간신히 쭉 올라가서 넘어왔습니다. 이 산은 나무가 천연 원시림처럼 한 40, 50년 그렇게 그대로 유지가 된 곳입니다. 그래서 삼이 나오면 굉장히 오래된 삼이 나옵니다. 산죽밭에서 이렇게 나오는데 찾기는 힘들지만 나왔다면 굉장히 좋은 삼이 나오기 때문에 힘든 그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계속 찾게 됩니다. 여기도 산죽에 둘러싸여서 산죽밭을 헤치고 저 능선을 넘어가야 됩니다. 고난의 연속입니다. 저 계곡을 따라 약 1시간가량 올라왔습니다. 한 7분 능선 좀 처음인데 여기서부터 서서히 님을 찾아 떠나보겠습니다. 힘듭니다. 예, 1시간 한 20분에 걸쳐 이 목표 지점에 왔습니다. 여기도 멧돼지들이 완전 다 뒤집어 놓고 갔네요. 이게 굉장히 <clears throat> 조심스러운 그런 산행입니다. 이 부분을 보고 저 건너편 능선을 올라가서 반대로 가면 거기에서 한 30년 이상 된 삼들을 캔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래전에 동료들과 왔다가 멧돼지가 새끼를 데리고 있어서 아주 홍비백상 도망간 적이 있습니다. 여기도 멧돼지가 다 헤집어 놓고 해놨는데 며칠 된 겁니다. 그래서 다행입니다만 항상 출산 시기, 육아 시기 그럴 때는 멧돼지 마주치면 새끼가 있으면 바로 날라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무조건 들이받습니다. 모성애 때문에 절대 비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멧돼지 새끼가 있으면 경고를 할 때 바로 도망가시기 바랍니다. 여기도 지형을 보면은 능선 아래 이렇게 분지처럼 형성이 돼 있어서 삼자락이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오행이나 가구들을 내가 많이 봤었는데 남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굉장히 삼자락이 좋은 그런 장소입니다. 예, 과거에 삼이 나왔던 데를 고개 넘어가기 전에 싹 살펴봤으나 보이질 않네요.
너무 힘듭니다. 이 힘든 고난의 산행. 그래도 땀을 흘려서 너무 좋습니다. 맑은 공기도 보고 느끼고, 힘겹게 능선에 왔습니다. 이쪽에서 올라왔는데 이제는 반대편에 동쪽을 향하여 이쪽 아랫부분 능선을 따라 내려가면서 보겠습니다. 내려갔다가 올라오려면 엄청나게 힘이 듭니다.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바위 급경사인 너덜디제에서 삼이 나옵니다. 굉장히 좋은 삼이 나오는데 굉장히 보기 힘들죠. 그래서 옛날에 어린 삼들을 많이 놓고 갔는데 작년에도 없고 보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사라져 버렸는지 어떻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한참을 헤맨다. 언덕 같은 데서 39, 29짜리를 봤습니다. 한번 확인은 해보겠습니다. 예, 둘 다 확인해 보니 몸통도 작고 뇌두도 작습니다. 여기는 깊은 산속이라 저만 알기 때문에 그대로 두고 갑니다. 멀리서 보면 완벽한 393입니다. <laughs> 멋지지 않습니까? 오가피, 나무 오가피입니다. 이 산 계곡도 바탕이 굉장히 좋은데 많이 사라지고 아까 그렇게 적은 삼들만 몇 개 있습니다. 좋은 걸 하나 만나갖고 가야 되는데 무덥고 땀도 많이 나고, 예, 둘러보고 없으면 하산을 해야 됩니다. 아무튼 둘러보겠습니다. 오가피 속에 숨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숨어 있는데 39입니다. 39. 예. <laughs> 이렇게 숨어 있으면 찾을 수 있겠습니까? 예, 바탕이 좋은 데는 이렇게 오가피들이 즐비합니다. 오늘 또 한 4-5시간 산행을 하면서 삼 3개를 보았는데 워낙 작습니다. 한 미래 저 자산으로 생각하고 누가 보지도 못할 곳입니다. 그래서 놓고 땀 흘리고 그러고 갑니다. 삼을 맨날 캐면 그게 산삼이겠습니까? 예, 좋은 하루 되세요.